아니, 돈이 없어서 좀 일찍 산 건데 싼 걸 비싸게 사는 결과가 나왔다? 제가 발로 뛰고 20년의 삶을 갈아 넣으면서 보고 듣고 경험하고 또 실패하면서 배운 재개발 재건축 투자 노하우. 안녕하세요. 진와이스입니다. 오늘 진와이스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멘토링인데 그 중에서도 진와이스가 가장 자신 있는 재개발 재건축 관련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이야기 한번 끝까지 들어보세요. 한 10분 정도 되는 영상 들은 거 가지고 진와이스의 20년 투자 노하우 한 번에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미라클님 사연 한번 볼게요. 안녕하세요. 영상 보며 공부하고 있는데 궁금한 게 있어서요. 여러분도 이렇게 궁금한 거 있으실 때 진와이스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요 코너에도 남겨주시고 또 매 영상 댓글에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재개발 지역 신축 빌라와 30년 넘은 구축 아파트, 이게 둘 다 이제 재개발 구역에 있는 거예요. 100가구 조금 넘거나 아니면 한 동짜리 요런 거. 재개발 구역엔 보통 이런 아파트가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구역에도 이런 아파트가 있었고 임장한 곳에서 여러 번 만났습니다. 고민될 만하죠. 그쵸? 아, 신축 빌라. 요게 나중에 감정평가가 더 나올까? 아, 30년은 넘었지만 그래도 아파트. 썩어도 준치라는 말 있죠? 요렇게 고민이 되는데 어떤 점에서 나을까? 감정평가. 여기는 어떤 매물이 평가 금액이 높을지 궁금합니다. 요거 감정평가 어떻게 나올지, 내가 산 게 내가 산 가격보다 좀 잘 나왔으면 하는 게 우리 모두의 마음이거든요. 감정평가가 뭔지, 언제쯤 감정평가를 하는지 이거조차 모르는 분 위해서 오랜만에 재개발 재건축 단계 한번 우리 공부해 볼까요? 3단계로 아주 쉽게 진와이스와 함께 공부합니다. 조합 설립 단계, 사업시행인가 단계, 관리처분인가 단계, 요렇게 크게 3단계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감정평가는 중간에 있던 사업시행인가 단계, 그 다음이 바로 감정평가 단계예요. 그러니까 사업시행인가까지 가면 한 50% 정도는 사업이 진행이 된 거죠. 와, 그럼 50%보다도 더 진행이 된 거죠. 거기까지 진행되면 좋기는 좋아요. 안정되게 큰 리스크 없이 쭉 사업이 가줄 수 있는. 그런데 문제는 짠! 가격이 좀 비싸죠. 소액으로 접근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좋긴 좋지, 그림의 떡이지, 이런 마음들이 들어서, 그래서 초기에 들어가다 보니까 제가 안전하다고 안전핀 그나마 꽂아드린 조합 설립 단계 이후를 보려고 해도 내가 사는 이 가격에 진짜 프리미엄은 얼마일까? 간혹 소장님들이 예상 감정평가액을 뽑아주시면서 프리미엄은 뭐 2천만 원이다, 5천만 원이다 요렇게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렇지만 역시 예상이다. 누구도 정확한 건 모른다. 그래서 오히려 감정평가 단계까지 기다리는 게 나을 뻔한, 너무 미리 비싸게 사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 아니, 돈이 없어서 좀 일찍 산 건데 싼 걸 비싸게 사는 결과가 나왔다? 그럼 너무 속상하죠. 그쵸? 그래서 초기 한 조합 설립 단계 요때쯤에 사더라도 조금 더 값이 나갈 만한 그런 물건을 사고 싶은 거죠. 지금 오늘 사연자처럼 아파트와 빌라가 있어요. 그런데 빌라는 신축이고 아파트는 30년이 된 거죠. 어떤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도 한번 막 올려보세요. 그래도 아파트지 1번, 1번 올려주시고, 아, 무슨 소리야. 그래도 신축이지. 30년 넘었잖아? 빌라는 신축이잖아. 아마 전세값도 높게 나올걸? 그러니까 빌라 하시는 분 2번 한번 올려주시고, 라이브 하듯이 한번 우리 같이 공부해 볼까요? 보통은 아파트 감정평가가 더 높게 나와요. 그렇지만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공부하기 너무 어렵다 하시면 아파트를 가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이 빌라나 아파트 같은 이런 공동주택을 매수하실 때 기본적인 데이터 요거 보셔야 되거든요. 그게 뭐냐면 공동주택 공시가격, 공주가라고 짧게 부르는데 요거 누구나 쉽게 내 집이 아니어도 알아보실 수가 있어요. 공동주택 공시가격 알림이 요렇게 검색하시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국토부에서 관리하는 요 사이트가 나와서 주소만 정확하게 넣으면 누구나 공동주택 공시가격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아파트건 빌라건, 아파트니까 좋고 빌라는 아파트보다 안 좋지, 요것만 보지 마시고 가격대를 둘이 비교하면서 그거 대비 공시가격은 어떤지, 이 공시가격 대비 매매가가 어떤지를 똑똑하게 비교해 보시고 똑똑하게 매수하시면 좋겠습니다. 요 정도는 돼야 진와이스에게 배웠다고 말씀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실거주를 해야 되는 경우가 아니에요. 성수전략정비구역 아시죠? 성동구에 있는 여기는 실거주를 해야 매수가 가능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죠. 그래서 강변에 있는 아파트 몇 개가 굉장히 가격이 높아요. 실거주할 수 있을 만큼 상태가 좋거든요. 요런 경우가 아니라면 어차피 전세 주거나 할 때는 그래도 지금 내가 매수한 것보다 감정평가가 높게 나온 물건을 골라야 되겠죠. 아파트인 경우는 이미 비쌀 확률도 높아요. 그렇다면 돈 되는 빌라 어떻게 찾으면 될까? 요 포인트를 한번 콕 집어드릴게요. 제가 매수한 물건들이 있는 곳 중에서도 저는 빌라를 샀지만 거기에도 아파트가 있었어요. 이 아파트가 제 빌라하고 비슷한 사이즈인데 감정평가는 2배 넘게 나왔거든요. 그런데 이게 아파트여서가 아니라 이유가 요런 것 때문이란 말이죠. 여러분한테 그 꿀팁 바로 알려드릴게요. 사람들은 잘 모르는 돈 되는 빌라 특징 첫 번째, 돈 되는 용도 지역인지 체크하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제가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아마 부동산 공인중개사를 좀 공부하신 분들은 공법에서 용도지역 배웠죠. 그런데 보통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냥 요걸 제대로 공부하는 일은 별로 없어요. 이거를 무슨 각 잡고 공부 안 하셔도 돼요. 진와이스하고 나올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들어두시면 가랑비에 옷 젖듯이 어느새 진와이스처럼 알게 되고 진와이스처럼 투자해서 진와이스처럼 수익 나실 거예요. 한번 볼게요. 제가 지금 서울 동작구 노량진동 지도를 아실에서 보고 있는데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노량진 뉴타운 재개발 구역들이 다 표시가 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어디에 위치한 빌라를 사야지 돈이 될까 이걸 공부를 할 건데 1구역, 2구역 이걸 떠나서 용도 지역에 대해서 보려면 사실 요건 네이버 부동산이 더 보기 좋아요. 아파트를 제가 다 빼고 가지고 왔어요. 네이버 지도에서 여러분 요쪽 편에 보시면 지적 편집도가 있어요. 요거를 요렇게 빼면 평상시 지도 여러분이 보는 거고요. 여러분이 보실 땐 요렇게 이제 아파트도 나와 있고 요런 거죠. 저는 보기 좋게 하려고 일단 아파트를 빼고 지적 편집도를 넣었더니 짜잔 하고 색깔도 달라졌지만 뭐라고 뭐라고 써 있죠. 보시면 1종 일반 주거지역, 2종 일반 주거지역, 간혹가다 3종 일반 주거지역이 있고요. 핑크색이 있는 곳에 일반 상업지역도 있고 준주거지역도 있어요. 여기서 어디가 가장 돈이 되냐면 사실 상업지역이 대한민국 땅 중에서 가장 비쌉니다. 그 상업지 중에서도 중심상업지가 좀 비싼데 오늘은 거기까지는 하지 말고 일반 주거지역 중에서는 1종, 2종, 3종이 보여요. 그럼 누가 제일 비싼 땅이냐? 대한민국 정부에서 정해놓은 땅의 신분에 따라서 3종이 가장 비싼 땅이에요. 물론 준주거지역이 해당된다면 여기가 조금 더 비싸요. 왜 그러냐? 요렇게 나눠 있는 용도 지역에 따라서 건폐율과 용적률이 달라지는 거죠. 우리가 재개발할 때 현재 용적률은 낮고 나중에 지을 수 있는 용적률이 높은 게 좋죠. 그 기본적인 용적률 세팅이 요 땅의 신분에 의해서 정해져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3종이면 더 좋은 거죠. 내가 살려는 빌라가 여기 어디께쯤 위치돼 있다 그러면 거기가 1종인지 2종인지를 이렇게 간단하게 체크하시면 돈 되는 빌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잘 모르는 돈 되는 빌라 특징 두 번째, 지하철, 버스 정류장, 편의점. 이게 무슨 말이야? 지하철에서 가깝냐고? 네, 맞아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지하철, 버스 정류장, 편의점. 여기에서 얼마나 가까운가 요걸 얘기하는 거죠. 아니, 재개발하면 어차피 다 부시고 새로 지을 건데 그게 무슨 상관이야. 요렇게 생각하시면 50점 드리겠습니다. 요것도 맞기는 맞아요. 그렇지만 재개발 같은 경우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빌라가 감정평가를 높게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감정평가를 높게 받는 기준, 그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용도지역과 더불어서 얼마나 큰 도로에 접해 있는지 요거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재개발 구역에 빌라를 투자용으로 매수하러 가실 때는 요 마인드를 세팅하고 가면 돼요. 세입자 마인드. 전세를 얻는다, 월세를 얻는다 하는 마음으로 가면, 아우, 지하철역에서도 가까웠으면 좋겠고 버스 정류장에서도 가까웠으면 좋겠고 우리 집에서 3분만 나가면 그래도 편의점이 있었으면 좋겠죠. 근데 놀라운 건 여러분, 요렇게 지하철, 버스 정류장, 편의점에서 가까운 그 빌라가 나중에 감정평가를 높게 받을 수 있다는 거. 요게 진짜 꿀팁이에요. 게다가 플러스로 요런 빌라를 여러분이 매수를 하시면 전세나 월세를 맞추기가 훨씬 좋겠죠. 왜? 임차인이 좋아하는 조건을 다 가졌으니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제가 매수한 빌라보다 2배나 비싸게 감정평가가 나왔다는 그 아파트도 아파트여서가 아니라 버스가 다니는 큰 도로 옆에 딱 버스 정류장 앞에 붙어있는 한 동짜리 아파트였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그것 때문에 감정평가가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빌라인지언정 이렇게 버스가 다니는 큰 도로 옆에 붙어 있거나 아니면 거기에서 최대한 가깝거나 지하철역에서 가까우면 당연히 더 좋죠. 그런 것이 나중에 감정평가에 다 해당이 됩니다. 이번에 질문해 주신 신축, 건물이 새 거인 거, 요거는 생각보다 별로 돈이 되지 않아요. 물론 헌 건물 20년, 30년 된 빌라보다 조금 더 나오긴 하겠지만 주로 대지지분, 그 땅이 어떤 신분이냐, 그 땅이 어디에 있느냐 더 중요하고 더 높이 평가를 하기 때문에 내가 살 빌라가 어떤 땅에 있느냐, 용도지역 체크하고 지하철역, 버스 정류장, 또 가까이에 편의점이 있는지 체크하시는 게 훨씬 더 돈 되는 빌라를 고르시는 방법입니다. 빌라를 보러 가셨는데 버스 정류장은 멀어. 내가 본 거는 어차피 골목 안쪽에 있어. 이렇다고 바로 포기하지 마시고 내가 지나가는 그 골목이 차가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만큼 넓은 도로인지 아니면 주차를 하나 해도 차가 두 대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만큼 넓은지, 아니 내가 본 빌라는 차가 한 대밖에 못 지나가서 저쪽에서 차가 오면 뒤로 빼줘야 되는 그렇게 좁은 도로인지, 4m, 6m 이렇게 하는데 사실 요거 줄자 갖고 다니면서 재보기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눈으로 쓱 봐두면서 주차를 양쪽에도 양쪽으로 차가 지나갈 수 있는 굉장히 넓은 골목인데 요렇게 봐두거나 메모 딱딱 해놓거나, 아, 여기는 정말 차도 못 들어가, 사람이나 겨우 들어가네, 요렇게 체크하고 그 모든 것이 빌라 가치에 들어간다, 이렇게 아시면 정답입니다. 재개발 구역 빌라 보러 가서 얼마나 오래되고 담장은 무너질지 아닐지 요런 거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내 물건 감정평가에서 500 더 받고 1000만 원 더 받고 3천만 원 더 받을 수 있는 정말 큰 거는 요렇게 내가 사는 빌라가 어디에 위치돼 있는지를 꼭 체크해 보는 것입니다. 저도 이렇게 빌라 볼 줄 모를 때 <laughs> 사실 소장님이 권해 주셨는데 아우 싫어요 했던 거 두고두고 후회된 게 뭐가 있냐면, 소장님이 그러셨거든요. 아우 요거 버스 정류장에서 20초 걸려, 20초. 그리고 여기가 용도지역도 2종이야, 2종. 그러시면서 소개해 준 게 2층짜리 빌라 중에서 2층이었어요. 지금은 세상에 상상도 안 하죠. 2층짜리하고 4층짜리 중에서 고민할 것도 없이 2층짜리인데 걔가 버스 정류장 옆에 있다? 물론 제가 고른 4층짜리보다 가격이 한 2천만 원 정도 더 비쌌어요. 그런데 나중에 감정평가는 5천인가 6천 정도 더 나왔거든요. 저도 이렇게 실수합니다. 그럼 그걸 왜 no했느냐? 아주 초보적인 걱정거리 때문에. 그게 기름 보일러였거든요. 와, 들어갔는데 제 등치에 한 6배 되는 기름통이 있는 거예요. 그게 자리 차지도 어마어마하게 하지만 임차인이 이거 보고 들어오고 싶을까? 기름값이 얼마나 비싼데, 이런 걱정을 한 거죠. 지금 같으면 당연히 그거 사서 시세보다 한 500, 한 700 싸게 내놓으면 나간다는 거 알죠. 그때 그 소장님 말씀 안 들은 거 엄청 후회되고요. 그때 찐으로 조언해 주신 그 소장님 지금도 생각나고 감사하고, 물론 그 소장님께 그 다음 물건 저는 매수했습니다. 네, 오늘 내용 정리 한번 해볼게요. 오늘 사연자께서 문의해 주셨던 30년 된 나홀로 아파트하고 신축 빌라 중에서 어디가 더 좋은지 요 부분 체크하실 땐 기본적으로는 아파트가 더 잘 나옵니다. 그렇지만 공시가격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기본적으로 체크해야 됩니다. 그 공시가격이 더 높은 게 빌라다. 그럼 빌라가 더 낫고요. 아파트다. 그러면 아파트가 더 낫습니다. 요건 기본적으로 가져가시고요. 그래도 재개발 구역에서 가장 만만하게 매수하기 좋고 팔기도 좋고 또 임차를 맞추기도 참 좋은 게 빌라거든요. 사람들은 잘 모르는 돈 되는 빌라 특징 첫 번째, 용도지역 체크. 돈 되는 용도지역은 일반 주거지역 1, 2, 3종 중에서 정답은 3종입니다. 사실 3종은 흔치 않아요. 그래도 1종과 2종은 굉장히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2종 선택하셔서 조금 더 돈이 되는 빌라 매수하시면 좋고요. 임장을 직접 가보실 때 집 상태 이런 것만 보지 마시고 아까 내가 내린 지하철역에서 버스 정거장에서 얼마나 먼지 많이 걸어야 되는지, 내가 중개사님하고 걸어가는 그 골목에 차는 들어올 수 있는지, 양방향으로 차가 통행이 되는지 안 되는지까지 체크 꼭 하시고요. 차가 아예 못 들어가는 골목인지, 그럼 정말 가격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요 부분까지 체크하셔서 비슷한 가격에 나온 빌라 중에서 비교하고 비교하면 훨씬 더 감정평가 높게 받을 수 있는 물건 매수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발로 뛰고 20년의 삶을 갈아 넣으면서 보고 듣고 경험하고 또 실패하면서 배운 재개발 재건축 투자 노하우 항상 아끼지 않고 여러분께 나눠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하면서 기다려주세요. 날씨가 너무 좋은 4월이 되었습니다. 임장도 꼭 가보세요. 여러분의 벚꽃 임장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미라클.